창씨!
철수쌤?
정신 좀 들어요?
여기 어디예요? 쌤은 왜 여기 있어요?
저도 모르죠. 저도 방금 일어났어요.
누가 그랬는지 기억나요?
몰라요. 처음 보는 사람이었는데.
우릴 왜 가둔 걸까요?
모르겠는데요.
아니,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?
김 사장인가? 아, 그 돈 좀 떼먹었다고 사람이 이렇게.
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 때문이면 쌤만 여기 있겠죠.
아, 그러네.
여기 있는 사람들 다 센터 직원들이잖아요. 센터랑 뭐 관련 있는 거 아닐까요?
센, 센터? 센... 아!
생각났어요?
커피믹스 집에 가져가서 그런가?
그런 거 말고요.
탕비실에 과자 박스채로 가져가서.
그건 저도 그랬는데.
그거네.
아, 겨우 그런 거 가지고 사람 가두고 그러겠어요?
아, 근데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. 어, 저는 그냥 집에서 안무 짜고 출근해서 애들 가르치고 그런 거밖에 없는데.
그죠?
어, 어, 저, 어, 어, 저 아무도 안 했어요. 그래서 이 사람 시킨 대로. 천, 찬혁 씨.
움직이지 마요. 녹음했어?
당연하지.
방금 안무는 선생님이 짰다고 하셨죠?
잡았네요. 진짜 간첩.
이야, 이 갓나 새끼들. 니 어떻게 알았네?